안녕하세요. 예레미야서 33장 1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 가옥과 유다 왕궁을 걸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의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염으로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많은 수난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유다 나라가 이제 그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백성들이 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버리고 그런 일을 통해서 바벨론의 포로 잡혀간다라고 하는 바벨 멸망을 예고했기 때문에 좋아할 왕이 없겠죠. 그래서 좋아할 그런 선지자들도 없습니다. 왕편에 서서 있는 선지자들의 그런 그 이제 뭐 간신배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왕의 밀고의 왕은 결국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 이제 가두어 버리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즉 감옥에 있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 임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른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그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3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랬습니다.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것을 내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부르짖을 때 네가 알지 못하는 것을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비밀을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언약의 말씀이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상의 큰 세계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이 아름다운 일을 성취해 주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이것은 수많이 많은 것으로 체험하고 느끼게 됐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욕구를 채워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그러한 것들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욕구를 가지고 기도할 때 그러한 신비한 것을 체험하지 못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그 은혜 속에 살게 될 때 모든 응답들은 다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비밀을 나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을 목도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예레미야도 당시에 기도를 하면서 그랬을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는 걸 누가 원하겠어요? 망하지 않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라는 망했습니다. 그건 뭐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점을 잘 알아야 됩니다. 기도의 응답은 반드시 세 가지라고 하잖아요. Yes, no, 좀 기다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즉시 응답하는 거 있습니다. 또 주지 않는 거 있어요. 그러나 기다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기다림의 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기도를 드리든지 응답되지 못하는 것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우리가 알아야 우리가 기도에 하는 사람들의 진정한 기쁨을 갖다가 맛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살아가는 삶의 현실 속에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소원들, 내 어떤 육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런 아름다운 사역에 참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